네, 안녕하세요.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. 자, 저는 약국에서 손이 많이 트신 분들, 손이 막 갈라지고 건조해져서 피도 나고 뭐 각질도 생기고 이제 이런 분들께 간혹 추천해드리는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발크림입니다. 발크림. 발크림 뭐 많이들 있는데 약국에서 옛날부터 굉장히 널리 판매되는, 사용되는 발크림이 고운발이라고 있습니다. 명품 고운발이라는 그런 제품이 있거든요. 이 제품은 굉장히 오랫동안 약국에서 꾸준히, 특히 이제 어르신들 사이에서 많이 애용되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이 발크림을 왜 손에다 바르라고 하냐, 좀 이상하지 않냐 <laughs> 라는 어, 그런 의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실제로 환자분들, 예, 그 손님분들 중에서도 제가 발크림, 발크림 좋아요, 발크림 한번 <laughs> 써보세요, 이거 효과 진짜 좋아요 라고 어, 손에 써보세요 라고 추천을 했을 때, 아, 무슨 발크림을 바르라고 하냐 <laughs> 좀 거부를 하시는 그런 거부감을 표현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. 거의 대부분 사실 그러시고요. 이제 그러면 이제 손크림이나 이런 손에 바를 수 있는 그런 크림들을 권해드리는데, 어, 실제로 발크림을 여러분들 손에 바르시면 <laughs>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왜 발크림이냐면은 발에 그 뒤꿈치라든지 발바닥에 손보다 훨씬 더 각질이나 굳은 살, 어, 피부가 거칠어지는 경향이 훨씬 더 강합니다. 그쵸? 훨씬 심하다는 거죠. 그래서 심하기 때문에 그만큼 보습력이라든지 어떤 영양 성분이 굉장히 농축되어 있는 잘, 어, 센 그런 제품을 발라야 발에 효과가 있거든요. 손크림 발라봤자 효과가 없습니다. 예, 발라도 금방 없어지는 것 같고 금방 스며드는 것 같고 잠깐 좀 좋아지는 듯 하지만 음, 별로 효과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손크림과 발크림에 들어있는 성분 차이가 어, 크고요. 발크림이 훨씬 더 세고 강합니다. 그러니까 발에는 이 정도 센 거 발라야 효과가 있는 거죠. 반대로 손이 그만큼 자주 트고 갈라지고 너무 건조하시다면 발크림을 충분히 써볼 수 있다는 겁니다. 손크림 아무리 발라봤자 효과가 없는 분들 계십니다. 그쵸? 한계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손크림으로 개발하는 데 있어서는 그 정도로 세게 성분을 넣지 못하는 거죠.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. 손크림에 그만큼 뭐 어떤 보습력이라든지 쉽게 얘기해서 진하게 만들었다는 건데, 자, 이걸 손에다 바르면은 미끌미끌거리고, 그쵸? 뭘 만질 수가 없습니다. 아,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. 가만히 이제 이러고 있어야 되거든요. 이제 그러니까 이 그렇게 만들면 얼마나, 그쵸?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컴플레인을 하겠습니까? 내가 손크림이라고 기대하고 샀다는 얘기는 손크림을 바르고도 뭐 생활하고 만지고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면 불편하겠죠. 안 팔리겠죠, 그러면? 자, 그런데 그만큼 손이 많이 트고 심하다면, 증상이 심하다면 발크림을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겁니다. 뭐 하지만 손에다 그 발크림을 바르고 평소에 생활하기는 좀 불편하겠죠. 아무래도 만지면 다 묻을 거고, 그죠? 미, 미끌미끌거릴 거고 불편하니까 잘 때 여러분들 다 씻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음, 발크림을 살짝 바르고 어, 흡수될 수 있게 면장갑 같은 거, 장갑을 한 삼십 분 정도만 어, 끼고 계셨다가 어느 정도 흡수가 되면 음, 그리고 벗고 이제 주무시면 되죠.
어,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시면은 어, 여러분들의 손이 <laughs> 놀랄 만큼 예, 뽀송뽀송 어, 매끈매끈 예, 해져 있는 모습을 어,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갈라진 그런 뒤꿈치 이런 발에도 발라도 효과가 좋아서 어, 어르신들이 매년 사시는 제품인데 손에 바르면 얼마나 효과가 좋겠습니까? 아, 그쵸? 그래서 어 이제 또 날이 추워지고 건조해지고 어 하다 보니까 이런 어떤 수분크림이라든지 핸드크림, 발크림, 어 보습력이 강한 제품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. 내가 손이 터서 맨날 갈라지고 무슨 할머니 손 같고 그런데 이거 뭐 아무리 좋다는 거 비싼 거 어 손크림 발라봐도 별 효과가 없었다라고 어 하소연하시는 분들은 어 약국에 <laughs> 가셔서 고운발 발크림을 하나 구매하셔서 좀 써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좀 적극적으로 많이 권해드리는 편이고요. 실제로 제가 몇 년 전에 어, 어떤 그 뷰티 관련된 셀럽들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그런 프로에서도 어떤 분이, 제가 기억은 안 나지만 자기는 발크림을 쓴다, 이게 효과가 너무 좋다, 보습력이나 어떤 영양 성분이 최고다, 어, 여느 비싼 화장품 바를 필요 없다, 뭐 이런 얘기를 하신 기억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분은 써보셔서 아시는 거죠. 얼마나 강한지 <laughs> 얼마나 보습력이 좋은지 아시는 거죠. 비싸지도 않습니다. 한 통에, 이 정도 되는 한 통에 만 원 좀 넘거나 뭐 그 정도 선이거든요. 저렴한 가격으로 굉장히 강한 보습력을 <laughs> 느끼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비싸지 않으니까 한번 올 겨울에 한번 사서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오늘은 건조한 손 때문에 매년 겨울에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께 제가 가끔 손님분들이나 환자분들께도 추천해드리는 이 고운발이라는 <laughs> 발크림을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거의 모든 약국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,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